안녕하십니까. 저는 어, 선대위 방송 콘텐츠 단장입니다. 어, 최근에 진행되고 있는 어, 후보 간 토론에 관련돼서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 오전 <clears throat> 열 시에 국민의힘 쪽에서는 어, 새로운 양당 후보 간의 토론을 제안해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거기에 대해서 공식 입장은 어, 윤 후보는 법원 판결을 무시하지 말고 성사를 목전에 둔 사자 방송 토론에 먼저 참여 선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가장 빠른 시일인 삼십일 일에 사자 토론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. 아, 윤 후보 측이 어, 새롭게 제안한 양자 토론은 사자 토론과 함께 병행해서 논의되고 진행되길 바랍니다. 이것이 저희들의 공식적 입장입니다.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 <clears throat> 이번에 이제 가처분이 인용이 됐지 않습니까? 그래서 사실상 방송에서의 사자, 아니, 양자 토론이 무산이 돼서 방송사들이 급하게, 아, 내 후보에게 사자 토론을 할 것으로 제안을 했고, 기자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저희 국민의 당, 정의당은 즉각 환영 입장을 아, 밝혔고 참여하겠다라고 의사를 밝혔습니다. 아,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어제는, 어, 뭐 다자 간의 토론도 괜찮다고 했다가 오늘 갑자기 양자 토론을 새롭게 주장하고 나섰습니다. 어, 이거는 조금 법원의 판결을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또는 사자 토론을 회피할 수단으로 혹시나 양자 토론이라는 것을 사용하려는 것 아닌가라는 의심이 듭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, 성사 단계에 있는 사자 토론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, 양자 토론이 필요하다면 그것은 또 저희가 어, 병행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. 그러니 양자 토론 제안을 통해서 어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사를 직전에 두고 있는 사자 토론을 회피하진 않았으면 좋겠다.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